저 지금 각인 질증입니다. 우후. 쫄지 말고 딜하고요. 대장 쓰고 살짝 떨어지고 딜하고요. 그러면은 대충 다 들어갔고 구십구 줄이네요. 아직 쓸 건 없고 어차피 속행이 안 터져서 이거를 써야 되는데 포샷 쓰고 박았어요. 지금 제가 딜이 좀 세가지고 아들을 안 아끼겠습니다. 야, 이거 딜하면 돼요. 네, 딜하면 돼. 아, 근데 스탯가 안 바뀌었다. 바로 바로. 깝이다. 게다가 속행도 잘 안 터져서 아쉽게도 쿨이 빨리빨리 안 돌아왔습니다.
불길한 덩어리가 피어나기 전에 막아야만 하네.
제가 먹을게요, 이거.
서두르게.
어, 썩은 가시 안 드셨네. 깝이다. 여, 여기 있으면 되겠네요. 이거랑 마탄까지 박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절멸 막탄이 역시 안 되네요. 내가 아직 그 질증의 공속을, 어이구, 공속을 아직 적응을 못했습니다. 좀 더 적응해 봐야겠죠. 어디 갔노? 여기 있네요. 육십오 줄. 딱 붙으면 안 맞아요. 마치 베스칼 패턴처럼 딱 붙으면 안 맞는 패턴이 몇 개 있는데 그것도 똑같은 형식이죠. 그러니까 이게 상하탑이 은근히 최신, 최근에 나온 거에다가 가장 그 스펙업에 있어서 중요한 열쇠다 보니까 상하탑 패턴이 굉장히 중요해요. 일단 여기다가 미리 한번 쏴도, 쏴제끼고. 맞죠? 맞았어요. 우후! 아! 반사 피해. 자, 이거 반사 피해 딱 한 번 무시하고 딜 넣은 적이 한 번 있었는데 그 이후로는 안 되는 느낌이에요. 확실히 좀 어렵습니다.
사방이 분진으로 자욱하군. 이것을 이용할 방법이 있을 것 같네.
아, 못 넣었다. 자, 자, 빨리빨리 넣어야겠죠. 일단은 열네 개 정도 넣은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음, 자, 핑을 잘 찍어주셨고요. 아마도 저쪽 분들은 디코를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케이.
이게 요즘은 이렇게 바로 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그 아들을 먹기가 좀 빡세, 확실히. 순간이동을 너무 자주 해요, 칼테이아가. 이거 패턴 좀 바꿔주긴 해야 돼. 이거 패턴 끝나고 왜 자꾸 순간이동하게 만들었는지 모르겠어. 이거는 너무 악의가 느껴져. <laughs> 이런 패턴은 하면 안 돼요. 딜몰이 확실하게 해야지. 아, 귀찮게. 자, 자, 카운터 치고. 하필 스킬이 다 빗나가 버려서 넉넉하게 칩시다. 대충 스페이스바로 씹어 먹었고요. 리퍼 치적으로 한번 게임 해봅시다. 지금 방금 전에 만치적이 떴는데 빵! 오억 따하! 이것이 질증이다. 물론 질증이기 이전에 제가 지금 그, 그 아주 좋은 치적 시너지 두 분이 계시기 때문에 일단 쏴 제끼고요. 아주 아주 프리 딜 좋아요. 쏴 제끼고 한 번 더. 저는 샷건 돌리는 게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있으면 안 맞죠? 대신에 살짝 멀어지고 마지막까지 딜합시다. 오케이, 좋아요. 그 다음에 막타는 절대 안 들어가요. 제가 질증이라서 될 리가 없어. 자, 저는 열두 시라서 오케이 오케이. 어, 차 발사. 그 다음에 구슬 조금 먹고 가고. 어디, 어디일까요? 여기네요. 아, 이걸 드셔? 오케이. 까비. 제가 아쉽게도 뺏겼습니다. 무력해주세요. 그 다음에 아드 하나 빨고. 이렇게 하면은 제일 느리게 걸려요. 가장 느리게 걸려요. 이, 이 방법이. 뭐라고 할까? delay가 좀 있다고 해야 되나? 이제 상하탑도 조금 하향이 돼서, 아이고 아이고, 조금 하향이 돼가지고 요렇게 오랫동안 할 수 있습니다. 쏴 제끼고. 아, 소아님이 내 거 먹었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상관없어요. 죽어도 상관없어.
이래서 한 분, 한 분이 가실 수 있어가지고. 나이스. 그래도 건슬 무력 좀 있다고. 자, 풀었고요. 막타! 아씨, 안 닿았어. <laughs> 아, 세훈님 어서오세요. 에포나 삼은 제가 정말 비추천합니다. 에포나 삼은 뇌절이에요. 에포나 삼은 가지 마세요. 그거는 정말 정말 뇌절입니다. 정말 뇌절이에요. 그거는 하지 마세요. 제가 카멘을 돌아보니까 확실히 뇌절이라고 느꼈습니다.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확실히. 자, 빨리 빠지고요. 자, 걸리겠죠? 하나, 둘. 자, 요, 요쪽 안전이에요. 어, 딜 세다. 아이고. 아, 제가 잘못 봤네요. 어, 정확히는 이제 지금 열두 시 안전이에요. 열두 시 있으면 안 맞아요. 자, 그리고 이거 무력화를 해야 되는데 무력화 되려나? 무력화 돼야 돼. 아, 까비. 아, 아깝다. 아쉽네요. 원래 이때 딱 던지면 되긴 하거든요. 근데 제가 조금 좀 더 집중해서 해보려 했습니다. 자, 던져주고요. 발사, 나이스. 자, 그 다음에 아이고, 아이고. 약간 이거 그거 같은데. 어이구, 이거 조심해야겠죠, 이거. 자, 그 다음에 구속구 쿨이 조금 느려가지고 하나, 둘, 셋. 어, 지금 던져야겠습니다. 일단은 좀만 기다렸다가. 어, 오케이, 오케이. 가셨네. <laughs> 아, 하필 이거네. 아, 걸려야 되는데. 안 됐다. 막타, 빵.
자, 건슬은 살짝 앞으로 나가는 게 좋아요. 어, 근데 알카님이 먼저 나가셨네요. 이러면 알카님 어그로일 가능성이 있어가지고 한 네 대 맞고 그 다음에 미라 먹고. 어이구 어이구. 네, 실수로 맞았네요. 자, 그리고 이때 각성이 약간 늦게 쓰세요. <laughs> 아, 까비 까비. 아, 이거 다른 분들도 딜, 딜링이 좀 되시긴 하네. 아, 신멸홍이 확실히 있긴 해. 그 차이가 있긴 해. 아, 핑 찍을게요, 하나.
이것이 불길한 기둥이오. 제거할 방법을 찾도록 하세.
자, 제가 핑 찍을게요. 괜찮아요. 이게 건슬 타겟 다운이 이래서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이쪽. 저는 한 시에 핑 찍었어요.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까지 떨어지는 거 조심하고요. 어차피 한 번에 안 돼요, 이거. 제가 지금 퍼샷을 버려서 절대로 한 번에 안 되거든요. 자, 그 다음에 돌진하고. 아, 까비. 이거 돌진 운이 좋았으면은 바로 됐을 텐데. 어, 이거 되려나? 아, 까비. 낑기진 않았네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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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내, 내가 왜 맞지, 이걸? 아, 감사합니다. 어, 어, 나 파폭을 안 던졌구나. 죄송합니다. <laughs> 아, 파폭 쌀먹을 해버렸어요, 제가. 아, 파폭 당연히 던진 줄 알았지. 미안합니다. 정면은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이 상하탑 개꿀팁. 여기 모서리 꼭지점에 계세요. 헤드라인의 꼭지점, 그리고 백라인의 꼭지점. 백라인이 잠깐 <laughs> 이름이 기억이 안 났어. <laughs> 갑자기 뇌 속에 버퍼링이 좀 있었네요. 네네네. 이게 어, 로아를 말하면서 로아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아, 물론 친구분들과 같이 하는 것도 아니고. 어, 뿔이 빛나야 할 텐데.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다가 미리 박아둡시다. 여기 돌진할 테죠. 그래서 이렇게 미리 박아둘 수 있고, 그 다음에 살짝 기다렸다가 아, 이때 파폭 하나 던져줍시다. 그리고 절멸부터 쓸게요. 그래야 파괴 하나 더 할 수 있으니까. 자, 건슬 어그로죠. 샤디언을 하나 쏠 수 있어. 아이고, 아이고, 못 쏘네. 어, 제가 느리긴 하네요, 확실히. 역시, 역시 질증은 달라. 질증은 확실히 안 되는 게 좀 있다. 하나, 둘, 셋, 넷. 어, 조금 맞을게요. 까비, 까비.
이거 하나 던져야겠습니다. 그 다음에 쿨 타임이 좀 돌아오기 때문에, 어, 어 뭐야, 마우스 왜 이래. 아이고, 제가 포샷을 완전 허공에다 쏴버렸네요. 아무튼 빵. 자, 다시 갑시다. 자, 하나, 둘, 셋. 멀리서 좀 합시다. 그 다음에 스페이스바 써서 경직 면역을 하고요. 스킬 하나도 더 박, 박읍시다. 어차피 뭐 댐감이긴 하지만 그래도 충분히 쿨 타임은 알아서 돌아와요. 괜찮아요. 따라라라라라라라라. 아이, 진짜 빠르시네. 아, 이거 왜 퍼펙트 존에서 누르는 거 안 될까? 나는 분명 스페이스바 눌렀는데. 자, 일단 단심 그냥 적당하게 키고요. 그 다음에 스킬 알아서 잘 굴려주고, 하나, 둘. 곧 있으면 무력 될 거거든요. 자, 빠져주고요. 이거 한 명 맞아주는 것도 나쁘지 않았을 것 같은데. 아무튼 정면 조심. 발사. 아, 이번엔 노클이네요. 까비 까비. 뭐 방금 십오억 봤으니까 어쩔 수 없지 뭐. 방금 아마 제 예상으로는 한 칠억 딜 나왔을 것 같습니다. 거의 칠억 딜이었어요. 오케이, 요밍 들어왔습니다. 바로 박아보죠. 오케이, 오억 딜 좋아요. 약간 피해주고. 카운터 안 되나? 까비 까비. 일단 딜은 할 수 있어요. 아, 근데 올라갔네요. 대재앙, 요즘 대재앙 깔면 자꾸 사라져, 사람들이. 아니, 사람들이래. 보스들이 사라져, 자꾸. 이거 건슬 어그로 같은데? 느낌이. 어, 아니면 바드님 어그로일 수 있어요. 바드님을 바라보고 지금 라자람이 그레이크 있었거든. 그래서 제가 카운터 칠 수 있는 상황이었으니까 쳤고요. 자, 딜하고. 제가 방금 전에 좀 의욕이 넘치긴 했어요. 너무 의욕이 앞서긴 했어. <laughs> 그러면 안 됐는데 <laughs> 저도 좀 조심하겠습니다. 근데 진짜 라잠에서 죽는 거 엄청 오랜만이긴 해. 농담 아니고. 좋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무력화 스킬 봐가지고 단신 펴주고, 요 패턴 있잖아요. 이 패턴이 카멘 사 다시 이 관문에서 나오는 패턴이에요. 나중에 설명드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나중에 그 카멘 사 관과 상하탑의 관계 뭐 이렇게 해가지고 영상을 하나 올리고 싶네요. 어, 오케이, 오케이. 바드님 어그로. 꽤 재밌는 거를 찾아볼 수가 있어가지고. 어, 잡혔어. 잡히면 안 돼. 원래 이게 방법이 있는데 이거 미리 나오는 거 아는 방법이 있거든요. 근데 약간 확률이라서. 좋아요, 좋아요. 어, 용맹 주셨네. 일단 아들을 아끼겠습니다. 스페이스바 쓰고 그 다음에 빠지고요. 하나, 둘, 셋. 카운터 나올 수도 있는데 살짝 볼게요. 카운터 안 나왔고. 카운터 나왔죠. 자, 나왔으니까 바로 바로 써주고. 여기 오른손이라 안전해요. 아, 이거 안 맞아, 안 맞아. 내부쿨이야. 어, 좋아요.
주변이 라자람의 기운에 반응하고 있어.
아, 여기 있으면 돼요.
이걸 이용할 방법이 없을까?
어, 좋아요, 좋아요. 아쉽게도, 아, 제가 십홍이 아니라서, 제가 십홍이었으면 방금 포샷을 쏠 수 있었을 텐데 아쉽게 됐습니다. 제가 빨리 십홍도 맞추고 싶거든요. 라자람을 향해서 피스키퍼. 라자람을 향해서 피스키퍼. 어이구. <laughs> 잠깐만. 나 이것도 실수했는데? 헐. 아, 미안해, 미안해. 나 왜 이러냐? 아, 장난, 나, 나 장난, 돌겠네. 아유, 나 조심해야지. 어이구, 어이구. 자, 여기 안 나오, 안 나오겠죠? 아이고, <laughs> 잠깐만. 아, 미안하네, 너무. 아, 이 너무하네. 삼 초 남았는데, 무려. 아드 시간이 삼 초나 남은 거를 다 날려버렸습니다. 아쉽게 됐어요.
아, 왜 자꾸 마우스도 내가 이상하게 쏘지? 이러면 안 되는데. 끝거리 대장 맞았어요. 발사. 이거 원래 제가 거리를 너무 멀리 지금 있어가지고 원래 마타는 한 번 쏘고 구석에 가는 게 맞거든요. 근데 제가 포지션을 약간 잘못 잡긴 했네요. 아야야야야. 아, 너무 아파 이거. 자, 빨리 보냅시다. 하나, 둘, 셋. 가운데 있어 안 맞아요. 오케이. 아, 이걸 피하네. 고수네 진짜. 자, 표식 뜬 거 보자마자 쓰고. 좋아요. 그 다음에 무력화 스킬이 요게 딱 좋죠. 그 다음에 파괴 스킬로 부셔주고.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제가 약간 정신이 없네요.
라자람의 그가 취한 가디언들의 힘이 있어.
집중할게요.
그것을 제거해야 해.
자, 제거해야겠죠? 빨리 제거하러 갑시다. 발사! 오, 조심해 조심해. 녀석의 머리를 조심해. 어, 녀석의 머리를 조심해. 어, 오케이 오케이. 녀석의 머리를 조심해. 계속해서 머리 조심하면 돼요. 이게 가끔 그 개발자분들도 일하기가 싫어가지고 그냥, 그냥 땡깡 부리는 게 패턴이 좀 있어요. 그래서 아, 그냥 대충 해. 약간 이런 식으로. <laughs> 뭐 이렇게 개발하는 거에 어? 힘을 써. 이런 거는 대충 만들어 하는 거는 이런 경우겠죠. 그렇죠? 어, 잘 잡았고요. 자, 그 다음에 속행이 좀 터졌으면 좋겠는데 아무튼 잡았고, 그 다음에 헤드 어택 한번 할 수 있어요. 좋아요. 암수 하나 던질게요 제가. 자, 아직 아들은 먹으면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속행이 좀 터져야 되는데 곧 있으면 사십 줄일 것 같, 이거 중앙에 갈 것 같아가지고. 아이고, 근데 이게 터졌네요. 그냥 터트리고
라자람의 기운에 반응하고 있어. 이걸 이용할 방법이 없을까?
딜하고요. 뭐 적당히 하다 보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좋습니다. 힐 주셨다는 의미는 발사! 용맹이 왔다는 뜻이겠죠. 아무튼.